안 되겠다. 마지막 재판을 시작하겠다. 이 지옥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신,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떠는 신, 단소살인마, 단소의 신, 단신을 들라라.
어우 씨. 어우 돌려서 그냥 아우 씨. 아우 깜짝이야.
알았어, 알았어. 까불지 말고 빨리.
아우 추워.
얼른 시작하자. 오늘은 그냥.
아우 씨.
너 나한테 왜 그러냐? 너 진짜 미쳤어? 미쳤네. 단단히 미쳤네. 이거 하려 그러지 마. 너 이거 하지 마.
단게 단게 알아 단게.
야, 그건 뭐야?
목이 뭐 새로 미는 유행어지.
다시 해봐.
단게 단게 알아 단게.
봉투 봉투 열렸네.
뭘 쳐다봐 이씨. 아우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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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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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씨.
아우 아우.
아,
요 그냥 이거 영화 이거 주온 DVD로 그냥 귓방망이한테 그냥 빵 가지고 이럴 거면서 이거 그냥 아우.
야, 내가 이거 주원이로 왜 맞아 이 자식아. 아, 나.
와 이거 말대고 그냥 이 자식 그냥 지하철역 밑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귓방망이한테 빵 때려. 고막이 나갔습니다. 나마나크 고막 나갔다 됐어. 이럴 거면서 이거 아우.
내 고막이 왜 나가 이 자식아. 아, 나 진짜
이거 끝까지 이거 그냥 SK2 스킨 로션을 바른 다음에 그걸로 그냥 귓방망이 빵 때리면 달팽이관이 떨어지면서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럴 거면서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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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뭘 놓치지 않아 진짜. 어, 나. 아, 야, 주희야.
오빠! 오빠! 오빠 왜 여기 있어? 오빠가 왜 저승에 있어?
야, 너 먼저 너 하늘나라 먼저 가. 내 동생 주희 아니야. 야, 이 사람이 신이라대. 오빠 자꾸 괴롭혀.
뭐?
씨.
오, 이 오빠가 팍!
아우 이거 뭐야 이거 아우 이거 아우
아, 이 오빠가 내가 유리창 닦던 수건으로 귓방맹이 빡! 맞으면 이럴 거면서.
이거 뭐 이렇게 잘 살려 이거 잘 살리는 거 말고 이거 오빠한테 대들고 이거 그냥 아우
아, 됐어. 오빠 내가 광고했던 트로피나 음료로 귓방맹이를 빡! 맞으면은 귓방맹이 탁탁탁! 아! 관자놀이 탁탁탁! 이럴 거면서.
이거 뭐 이렇게 흥이 많아 이거 그냥 이거 단순한 이거 노란 머리 쳐줄까 이거 그냥 이거
오빠 모모랜드 사인 CD로 귓방맹이 빡! 맞으면
이걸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거 몇 번을 해?
아, 따라해 빨리! 아!